오늘은 등록식도 있고요, 또 등반식도 있습니다. 먼저 우리 등반 식을 좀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모데 공동체에서 새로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오 주간 또 새가족팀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그 시간을 맞춰주셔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소개하는 시간 갖고 축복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이름을 좀 부를 때, 호명할 때 앞으로 잠깐 좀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 예훈 형제님, 예, 박수로 한번 환영할까요? 음. 예, 그리고 윤희수 자매님, 아, 필립 형제님, 예, 해주시고요. 이예솔 자매님, 예, 황효정 자매님, 그리고 손준희 자매님, 그리고 강사랑 예, 사랑 자매님, 아, 다 오셨죠? 그리고 이승엽 형제님도 계신데 오늘은 함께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예. <laughs> 예, 여러분 모두 이분들 얼굴 잘 기억하시고요. 아, 우리 디모데 공동체 새로 오신 새 가족입니다. 우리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잠깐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귀한 분들과 함께 임마누엘 교회를 섬길 수 있고 또 믿음의 길 손잡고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임마누엘 교회 디모데 공동체에서 생활하시는 동안 어려움 없도록 늘 돌봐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 특별히 귀한 교제와 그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영적인 성장 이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차렷 격려 <laughs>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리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등록하시는 분들을 소개하고 등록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광고 드린 대로 오늘은 이 부, 삼 부 예배 그리고 이 시 예배에도 또 새가족들이 많으셔서 또 새가족 등록 과정 오 주간 또 저와 아, 또 새가족팀의 또 섬김으로 아, 귀한 시간을 갖고 오늘 또 교회 앞에 여러분 모두 우리 함께 임마누엘 교회를 섬기는 멤버로서 등록 교인으로서 아, 축하하고요. 또 예배 후에는 삼 부 예배 후에는 또 함께 교제하는 또 시간도 갖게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를 때 이분들도 똑같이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강훈 형제님 박수. 네. 장하영 자매님 보시고요. 정유겸 형제님, 최형근 형제님, 곽인희 자매님, 어, 그리고 이용철 형제님. 아, 오늘은 어, 안 보이시네요. 어, 네, 총 여섯 분이십니다. 자, 이분들 어, 저를 봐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스크린에 서약 문구를 좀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총 다섯 가지의 문구인데 그 질문에 예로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을 들어주시고요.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긍휼이 아니면 소망이 없이 하나님의 노여움을 받아 마땅한 죄인임을 인정합니까? 예, 좀 더, 저 놀래키지 마세요. 예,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죄인들의 구주라고 믿으며 그리스도께 복음에 제시된 것처럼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만을 의지합니까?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겸손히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답게 살기로 노력할 것을 결심하며 약속합니까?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최선을 다해서 교회의 예배와 사역을 위해 교회를 받들기로 약속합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치리와 권징에 복종하며 교회의 순결과 평화를 도모하기로 약속합니까? 감사합니다. 손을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필라델피아 임마누엘 교회 등록 교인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자, 뒤를 돌아주시고요. 우리 박수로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꽃다발을 준비해 주셨으면 예, 좀 우리 주시고 같이 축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할까요, 우리?
고맙습니다. 우리 등반하신 분들도 잠깐 좀 일어나 주시겠어요? 괜찮으시면. 예. 자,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함께 우리 축복송 불러드릴게요. 손을 또 이렇게 좀 펴시고 우리 함께 축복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어, 제가 좀 어, 부탁을 드렸는데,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즉 예배하게 예배하게 되리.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디모데 청년부에서 여섯 분께서 이제 임마누엘 교회 등록 교인으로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다 알리고 온 회중들의 또 축하 속에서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분들이 앞으로 임마누엘 교회 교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 드높이는 일에 아름답게 쓰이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 믿음의 길 걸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대화 가운데 더욱더 우리 교회가 그리고 디모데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자리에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